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4장 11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너는 이것들을 명하고 가르치라. 누구든지 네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 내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네 속에 있는 은사 곧 장로의 회에서 안수받을 때에 예언을 통하여 받은 것을 가볍게 여기지 말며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네가 네 자신과 가르침을 살펴 이 일을 계속하라. 이것을 행함으로 네 자신과 네게 듣는 자를 구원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다시 한번 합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말씀 가운데 또 주님의 사랑 가운데 가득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다 잘 오셨습니다. 예배하는 자리, 믿음의 자리에 나오셨으니까 하나님 허락하신 크신 은혜, 우리 마음을 열고요. 어떻게 열냐면요, 마음을 어떻게 열어야 되겠습니까? 활짝 여는, 활짝 여는, 마음을 활짝 열고 주시는 말씀을 은혜로 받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아주 큰 농장을 소유한 한 부자가 있었습니다. 그러니 그 농장에 많은 노예들이 있었겠죠. 오래전 얘기인데 많은 노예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정말 성심을 다해서 주인의 명을 받들고, 그리고 신앙이 너무 좋아서 성경을 늘 읽고 밝은 표정을 짓는 모세 목사라는 별명을 가진 한 나이 많은 노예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농장 주인은 그를 볼 때마다 비아냥거리고 놀렸답니다. 그런 어느 날, 어이 모세 목사, 오늘 표정이 참 어두운데 뭔 일이 있나? 그러니까 이 모세 목사가, 네 주인님, 오늘 밤 이 농장에서 제일 부자 한 명이 죽는다는 꿈을 꾸었습니다. 순간 이 농장 주인이 뜨끔했습니다. 그러나 태연한 척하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러나 불안했습니다. 옆에 잠자기 전에 권총을 딱 준비해놓고 혹이라도 생각하면서 뜬 눈으로 밤을 지셉니다. 여차하면 그냥 대결할 태세였습니다. 그렇게 뜬 눈으로 밤을 지낸 끝에 새벽에 노크 소리가 났어요. 그래서 주인이 문을 열고 총을 겨눴는데 거기에 노예 반장이 서 있었던 겁니다. 놀란 그가 그냥 한마디 던지고 떠나갔는데 그 전한 말은 방금 전에 모세 목사가 죽었습니다.
그 순간 이 농장 주인은 멍해졌습니다. 그리고 이내 상황을 파악하고 부끄러움을 느꼈습니다. 그는 자기가 이 고을에서 최고 부자인 줄 알았습니다. 최고 부자인 줄 알았던 겁니다. 하지만 비록 노예의 모습이었고 비록 참으로 부족한 이 나이 많은 늙은이였지만은 늘 감사하고 늘 아멘하고 늘 할렐루야를 입에 달고 살았던, 가난하면서도 가장 부유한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사람이 보는 것과 하나님이 보는 것이 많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온전한 사람, 진정한 부자가 되도록 전심전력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하나님께 좋게 하는 사람은 자연히 사람들도 좋게 하는 사람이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입니까? 아멘. 자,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 같은 본문을 가지고 전심전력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실은 지난주에 말씀을 이만큼 준비했는데 요만큼밖에 전하지 못했어요. 속으로 오늘 목사님은 거저먹나 그러시겠지만은 또 준비했어요. 전심전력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지난주는 12절 말씀 가지고 함께 생각했었죠. 말과, 생각나세요? 말과 행실과 또 사랑과 믿음과 정절이 있어서 믿는 자들에게 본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자, 오늘은 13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기 원합니다. 시작. 읽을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아멘. 자, 제일 먼저 뭡니까? 제일 먼저 뭐요? 읽는 것, 말씀을 읽는 것입니다. 누군가 그랬습니다. 자신의 나이만큼 성경을 읽어야 한다고요. 자기의 나이만큼 성경을 읽어야 한다고요. 다 웃고 계시는데 그 웃음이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군요. 적어도 1년에 한 번 일도해야 된다는 말씀이죠. 혹시 그런 분 계십니까? 내 나이만큼 성경을 읽으신 분이 계시다면 저보다 훨씬 훌륭하시다고 <laughs> 칭찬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알아가는 길 그 첫 단계는 말씀을 읽는 것부터 시작입니다. 말씀을 읽는 것부터 시작입니다. 여러분, 새롭게 한번 성경 통독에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누구는 성경 전체를 손으로 쓴다는데, 누구는 성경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손으로 직접 그 성경을 통째로 써내려가는 분도 있다고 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처음부터 끝까지 정성스럽게 읽는 성경 통독에 다시 도전해 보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못해도 아멘 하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시작이 반입니다. 시작이 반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기쁨의 언덕으로 보잖아요, 그죠? 기쁨의 언덕으로 묵상집, 이 성경 통독 스케줄은 3년을 그대로 따라 읽으면은 성경을 한 권을 읽는 스케줄입니다. 3년을 꼬박 충실하게 읽어나가면은 비록 1년에 다 읽지 못해도 3년에 여러분이 성경을 읽으실 수가 있습니다. 내년 1월부터 시작이에요. 새로운 3년 텀이 시작이 되는 날입니다. 그러니까 1월 1일부터 이제 작심하고 어떻게 하고요? 작심하고, 작심 3일이 아니고 작심을 하고 그 스케줄 따라 하루에 한 장씩 혹은 두 장씩 읽어가면은 3년 안에 여러분이 성경 한 권을 읽습니다. 여러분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내년 1월 첫 주부터는 기쁨의 언덕으로 묵상집 순서를 따라 읽으면서 성경 문제를 풀 수 있도록 성경 통독 문제지를 매주일 내어드릴 겁니다. 읽고 묵상하고 답을 달고 그리고 제출하시면은 저희가 체크해서 100점입니다. 90점입니다. 참 잘하셨습니다. 다시 돌려드리게 될 겁니다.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유능한 배우는 시나리오를 잘 통독하는 사람입니다. 통독합니다. 그리고 그 유능한 배우는 읽으면서 연출자의 의중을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드라마의 메시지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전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그는 좋은 배우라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빗대어 본다면 배우는 우리들이고요. 연출자는 누구? 연출자는 하나님이시고 시나리오는 뭐겠습니까? 시나리오는 뭐겠습니까? 성경이에요, 성경. 시나리오는 성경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배우가 연출자의 의도를 잘 알기 위해서 시나리오를 잘 읽듯이 우리도 인생의 연출자 되시는 하나님의 의중을 잘 알기 위해서 뭘 해야 됩니까? 성경을 잘 읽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알아야 뭘 한다고요? 알아야 뭘 한다고요? 알아야 면장한다 그러잖아요. 알아야 면장도 한다 그러는데 아는 게 그만큼 중요하다는 뜻이죠. 근데 우리가 사실 읽는 것에 전념하라고 하는 건 단순히 그냥 죽죽죽 읽으라는 말을 넘어서서 끊임없이 성경을 통해 배우라고 하는 의미인 줄로 믿습니다. 성경을 통해 어떻게 하라고요? 성경을 통해 배워야 돼요. 배워야 돼요. 목사님, 저는 평생 배웠는데요. 또 배워야 됩니까? 그래서 배우셔야 됩니다. 또 말씀을 통해 깨달음이 날마다 새롭게 우리에게 전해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 전하기 위해서 예수님 대해서 알아야죠. 예수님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신 하나님에 대해서도 알아야 되죠.
예수님이 우리 심령 가운데 보내주신 성령님에 대해서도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가 배우고 경험하고 깨달은 바 그게 있어야지 다른 분에게 그렇게 살도록 권하기도 하고 또 내 삶을 통해서 교훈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들도 온전히 믿음을 따라 하나님의 뜻 안에 살아갈 수 있도록 권면하는 일, 그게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옛 어르신들, 옛 우리 신앙의 선배 어른들께서 병들어 있는 우리의 신앙을 이렇게 노래하신 적이 있습니다. 주일날을 당하여도 세상 일만 생각하니 세상병이요. 예배당에 재종을 쳐도, 재종이 뭔지 아십니까? 옛날에는 초종을 치고 <laughs> 재종을 쳤잖아요, 그죠? 30분 전에 한번 치고 또 10분 전에 뭐 1시간 전에 한번 치고 어쨌든 재종을 두 번을 쳤어요, 그죠? 그 종소리가 참 기억이 나고 아련하기도 한데, 예배당 재종을 쳐도 아직도 우물쭈물하니 게으름병이라. 믿는 형제 서로 보면서 두 눈만 힐끗하니 시기병이요. 예배당에 앉아도 살림살이 걱정하니 염려병이라. 예배당 출석부 보니 동그라미 가득하니 결석병이요. 예배당에 늦게 나와서 정신없이 기도하니 외식병이라. 예배당에 앉아 와서 앉아 고개만 끄덕끄덕 졸음병이요. 성경 말씀 안 만들어도 은혜 받지 못했으니 기갈병이라. 헌금 바칠 때 돈 아까워 우물쭈물 인색병이요. 예배하고 돌아가서도 세상 일만 생각하니 세상병이라. 그런 우리 어르신들의 안타까움의 고백이 있답니다. 여덟 번째 보니까 성경 말씀 안 만들어도 은혜 받지 못하니 무슨 병이라고요? 무슨 병이라고요? 기갈병이라 그랬어요. 여러분, 영적인 기갈병 걸리시면 안 됩니다. 영적인 기갈병 걸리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복이 있다 했습니다. 믿으십니까? 그 사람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시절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않같으니 다 형통하리라 축복하셨습니다. 그렇게 믿으십니까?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그랬어요. 당연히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즐거워하며 주야로 묵상하는 그런 말씀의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먼저 중요한 건 말씀이잖아요. 세상 사람들 말씀 없어도 뭐 믿지 않아도 이렇게 윤리적으로 잘 사는 것 같지만, 그러나 우리에게는 먼저 말씀이 있잖아요. 그게 더 소중하지 않습니까? 나를 바꿀 수 있는 것은 도덕도 아니고 윤리도 아니고 말씀이잖아요. 말씀 떠나면 우리 영혼이 어찌 잘할 수 있겠습니까? 먹어야 삽니다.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까? 먹어야 산다. 네, 한 번 더. 말씀을 먹어야 산다.
말씀 먹어야 살지요. 아멘입니까? 그런데 여러분, 말씀을 통해 먹는 게 다 달콤하지 않다는 사실, 다 달콤하지 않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고난받고 가르침 받는 순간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의 순종이 동반되지 않으면 그게 다 쓴소리가 되고 혹은 잔소리가 될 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10장 9절에 보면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그랬어요. 무슨 의미입니까? 사도 요한이 작은 두루마리를 먹는데, 즉 복음이 적힌 말씀을 먹는데 그 책이 입에는 어떤데? 입에는 단데 배에는 어떻다고요? 배에는 쓰다는 말씀이에요. 우리의 귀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깨닫는 들을 귀가 되어야 됩니다. 물론 듣기만 하고 행함이 없는 죽은 믿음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여러분은 어떤 소리를 들으십니까? 어떤 소리를 즐겨 들으시고 어떤 소리에 아멘 하십니까? 강단으로부터 어떤 설교를 듣기 원하십니까? 독일의 함부르크 대학의 총장을 지내셨던 헬무트 틸리케 목사님, 아주 유명한 목사님, 신학자시기도 하신데 스펄전 이후에 가장 위대한 설교가라 그렇게 칭해지기도 하시는 분입니다. 그 목사님께서 오늘 저와 저를 포함한 목회자들에게 도전하는, 우리로 반성케 하는 그런 글을 적으셨는데 여러분과도 한번 나누고 싶습니다. 만일 교회와 교회의 설교에 소금이 들어있다면 소금기를 거스리려는 격한 반작용이 반드시 일어난다. 왜냐하면 소금은 항상 우리 인간들이 쉽게 상처받는 또는 이미 상처난 부분에 아주 쓰라리게 스며들기 때문이다. 이렇게 본다면 오늘 설교자의 메시지에 심한 반발이 일어나지 않는 건 그의 메시지에 참된 소금이 결여되어 있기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다. 사실 세상과 교회가 지나치게 평화롭게 공존한다는 것은 그다지 탐탁한 조짐은 못 된다. 그리고 교인들이 한결같이 모두 그들의 목회자를 존경하는 것도 썩 좋은 징표는 아니라고 생각한다. 왜냐하면 그런 경우에 대체로 목회자는 강단에서 소금으로서 뿌려지고 있지 못하기 때문이다. 그런 경우에 교인들은 목회자의 설교에 자극을 받지 않는다. 종교적 열광과 목회자 또는 설교에 대한 과도한 만장일치는 종종 그 설교가 심각한 결핍증을 앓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준다. 읽으면서 내내 도전이 되고 교훈이 되고 깨달음이 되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제 개인적으로는요, 귀에 좀 거슬리는 소금기가 있는 짠맛의 설교가 강단에서 사라져가고 있다는 것을 안타까워하는 말씀으로 받게 됩니다. 성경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그 말씀의 짠맛 때문에, 그 말씀의 짠맛 때문에 때로는 뜨끔함이 있고 짠맛이 주는 쓰라린 부대낌이 있고 아픔을 감수하는 몸부림이 있어야 한다라고 교훈하고 있는 듯합니다. 달콤한 말씀, 그 말씀보다도 우리 마음속에 삶속에 부대낌이 있고 아픔이 있고 짠맛이 다가와서 쓰라림이 있는 그런 말씀에 대해서 마음을 열고 그런 말씀으로 주 앞에 나가야 함을 교훈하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소리를 듣고 싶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말씀이라면 물론 우리가 아멘하고 순종하며 주 앞에 나가야죠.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듣기 위해서 이 예배 자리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하나님의 소리를 듣기 위해서 우리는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인생 살면서 수없이 많이 들은 이야기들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이야기였습니까? 때로 실족하고 낙심하고 마음 상했던 것이 하나님의 소리 때문이었던가요? 아니면 사람의 소리 때문이었던가요? 그 사단이 하는 일 중에 가장 확실한 건 평안을 깨는 겁니다. 뭘 깨는 거라고요? 평안을 깨는 겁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 평안을 깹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지 못하게 합니다. 주일 성수 못하게 하고 하나님과 대화하는 기도도 뺐습니다. 기도하려면 꼭 사단이 시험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평안을 깨는 소리에 귀를 막으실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심령의 평안함, 가정의 평안함, 교회의 평안을 깨는 소리, 소근대는 소리, 속삭이는 소리에 귀 기울이지 말고, 거기에 기울이지 말고요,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속에 말씀을 읽는 것과 두 번째는 뭐라 했어요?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 그랬어요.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은 곧 봉사입니다. 곧 뭐라고요? 곧 봉사입니다. 봉사 없는 믿음의 생활은 없습니다. 봉사 없이 우리의 영혼 성장하지 않습니다. 이건 하나님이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말씀과 봉사, 말씀과 봉사. 이 두 가지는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근본이지요. 기본이지요. 여러분, 보약을 가끔 드십니까?
뭐 드시면 드신다 그러시고 아니면 아니라 그러시고. 여러분, 우리가 종종 허약해지면은 보약을 먹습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보약을 먹듯이 말씀을 먹긴 합니다만 운동은 잘 안 합니다. 운동을 해서 건강을 키울 방법도 있는데 그 방법이 아니라 뭘 먹는다고요? 보약을. 그것도 뭐 없어서 못 먹지, 있으면은 뭐 먹겠죠. 보약을 먹듯이 말씀은 먹는데 봉사는 멀리하는 것이죠. 잘 먹어서 살이 찝니다. 그런데 운동을 하고 있지 않은 것 같다는 것이죠. 그러니 게을러지고 어떤 때는 교회 나오기 싫어지기까지 하는 거예요. 이런 분들에게 필요한 게 뭐냐면, 뭐가 필요한 줄 아세요? 한번 따라 하십시다. 다이어트. 다이어트가 필요합니다. 영적인 다이어트가 필요해요. 영혼의 다이어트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운동을 해야 되는 것이죠. 운동이 뭡니까? 우리 신앙의 운동이 뭡니까? 봉사하는 것이에요. 봉사를 통해 내 내면이, 내 영성이 강해지는 거예요. 이거 마귀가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봉사를 못하게 합니다. 어떻게 못하게 합니까? 간단합니다. 인간관계를 깨트리는 겁니다. 사람이 두려운 겁니다. 봉사하려고 해도 관계가 두렵습니다. 그렇죠. 우리의 신앙생활 하다 보면 크고 작은 상처를 받습니다. 목사 안 받을 것 같습니까? 받습니다. 낙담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마귀는 영적인 지도자, 교회 일꾼들을 더 공격합니다. 정말 그럴까요? 정말 그렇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출애굽기 17장에 보면은 이스라엘과 아말렉의 전쟁이 나옵니다. 광야 길 가운데 그때 모세가 어디에 올라갑니까? 산에 올라가서 두 손을 들고 기도합니다. 여호수아는 전쟁터에 뛰어듭니다. 그런데 누가 피곤해합니까? 누가 피곤해합니까? 여호수아가 피곤했다는 건 한마디도 없어요. 누가 피곤합니까? 모세가, 정작 모세가 피곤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손이 자꾸 내려오잖아요. 그래서 옆에서 아론과 훌이 양쪽 팔을 잡아주었던 겁니다. 그래요. 영적인 지도자들을 마귀들이 공격을 하는 거예요. 기도하지 못하게 합니다. 고단하게 합니다. 그러니 봉사를 하면서 우리는 더욱더 많은 기도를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감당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10장에 보면요, 예수님이 자기를 선한 목자라고 표현하는데 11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라고 말씀합니다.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자기 생명보다 양을 더 사랑한다는 말씀이죠. 예수님의 전심전력은 뭐였냐면, 예수님의 전심전력은 당신의 사랑하는 양들을 위해 목숨을 버리는 것이었습니다. 이 말 속에 예수님이 우리를 향한 진한 사랑이 나오잖아요. 예수님은 생명을 버릴 권세도 있었고 버리지 않을 권세도 있었는데 양들을 위해 스스로 그 목숨을 내어놓으신 겁니다.
전에 이제 연말이 되고 연초가 되면은 새로운 직분 받으신 분들 또 새로운 일꾼들 교육을 하면은 늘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죠. 목사님, 저는 자격이 없는데 이 직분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그럽니다. 그러면 제가 그럽니다. 생각을 벗고 이렇게 한번 고백해 보시자고요. 하나님, 내가 뭐길래 이런 직분을 주셔서 감당하게 하십니까? 그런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내가 뭐길래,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까? 내가 뭐길래. 예. 내가 뭐길래, 내가 뭐길래 하나님이 귀한 직분을 감당하게 하십니까? 하는 것이죠. 어느 교회에 있었던 일입니다. 20살 때부터 주일학교 교사 직책을 맡아 감당했던 권사님이 80 생신을 맞으셨습니다. 예배 시간에 목사님께서 이제 권사님 생일도 맞으셔서 기도할 텐데 한번 일어나시겠습니까? 이렇게 부탁을 드렸어요. 권사님이 이렇게 일어나시자 목사님이 말씀을 이어갑니다. 이제 우리 교회에서 이 권사님에게 배우셨던 사람도 그 자리에서 다 일어나 주십시오. 그랬더니 절반가량의 성도님이 그 자리에서 다 일어나는 거예요. 목사님에게서 말씀합니다. 이 교회는 제가 키운 것이 아니라 이 권사님께서 키운 교회입니다. 처녀 때부터 한결같이 봉사하셨기에 여러분 같은 신앙의 자녀들을 많이 두셨습니다. 오늘 권사님이 80생신을 맞으셨는데 우리 권사님 위해서 축복하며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간절히 기도하는데 이 권사님은 눈물만 뚝뚝 흘리셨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랑하는 오클랜드 연합감리교회 교우 여러분, 성도 여러분, 전심전력하는 사람은 자기의 자리를 지키는 사람입니다. 말씀 안에서 변함없이 자신의 자리를 지키는 교인이 진짜 실력이 있는 교인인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성경 한 구절 읽어 드릴게요. 고린도전서 15장 58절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굳게 서서 흔들리지 말고 주님의 일을 더욱 많이 하십시오. 여러분이 아는 대로 여러분의 수고가 주님 안에서 헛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수고가 헛되지 않습니다. 아멘입니까? 기도하겠습니다.